저는 지금 마감을 끝냈습니다. 저희 이제는 다 같이 이제 퇴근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영동새마을금고 주임 최현진이라고 합니다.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이제 계기는 저희 새마을금고하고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 같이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저희 걷기 좋은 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요. 저도 오늘 걸어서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되게 좋은. 저 일단 너무 배가 고파요. 지금 무언가를 <laughs> 좀 먹어야지 좀 기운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시장을 지금 가고 있어요. 저 이제 시장까지 걸어서 십오 분 남았습니다. 되게 이렇게 쓸쓸하게 혼자 걸으니까 좀 쓸쓸하긴 하네요. 저 옆에 남자친구 좀 이렇게 한번 그려주세요. <laughs> 저희 영동시장 도착했어요. 아, 어떡해요. 어떡해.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, 진짜. 온누리 상품권 들어보셨어요? 저희 온누리 상품권 이제 뭐 판, 판매하는 지점이 있고 취급을 안 하는 지점이 있는데 온누리 상품권이 되게 유익해요. 우리 전통시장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이 오 퍼센트 할인할 때도 있고 십 퍼센트 할인할 때도 있으시거든요. 근데 그거를 어 이제 현금으로만 구매를 해주셔야 되시는데 만 십 퍼센트 할인하면 구만 원에 이제 십만 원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. 그러면 이런 이제 전통시장에서 다 구매가 가능하시고, 우리 이제 지금 좀 우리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들 분들도 많이 우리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온누리 상품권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모르셔서 이제 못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저희 주문해도 돼요? 네. 저희 떡볶이 일 인분이랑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나와서 이제 집에 걸어가려고 하는데 저희 집은 여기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저희 이제 걷다 보니까 집 앞에 다 왔어요. <laughs> 살짝 아쉬우시죠? <laughs> 일단 환경오염이나 대기오염의 이런 환경 문제에 제가 이제 도움이 된다는 부분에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게 해주는 일주일에 한 번 저희 뭐 날짜를 지정해서 가족 또는 연인 또는 친구, 직장 동료까지 우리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걷는 캠페인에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